밤에 잠들기만 해봐라. 쥐도 새도 모르게 죽여버리겠다. 한 달이나 휴방을 하게 됐는지 알려드려야겠죠. 그녀는 대체 어디가 아픈 것인가?
여기서 설명. 몽새는 10만 명 중에 한 명 걸릴까 말까한 자가면역 질환을 앓고 있다. 투병을 1년 이상을 해야 하는 진단을 받았다. 열이 39도까지 올라가서 잠을 제대로 못 자 쪽잠을 자야 하고 염증 수치가 일반인과 다르게 7천까지 올라가는 비정상적인 수치를 보여주게 되었다. 이로 인해 스테로이드를 복용 중인데 식욕 증가와 피부가 뒤집어지는 등 부작용을 겪고 있다. 이상 설명 끝.
이제 제가 입원해 있을 때 제가 병원 생활 한 3일차? 2일차 정도 때 그 다른 병실에서 어떤 환자분이 이제 저희 병실로 옮겨오셨어요. 핸드폰 스피커로 영화를 보시는 거예요. 제가 있던 곳이 6인실이었는데 이게 말이 6인실이지 그냥 큰 방에 6명 모여있는 거거든요. 그냥 얇은 천 하나 둘러놓고. 저는 종일 쪽잠을 자야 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너무 그게 힘들어가지고 옮겨오신 첫날에 몇 시간 좀 버티다가 조무사님 통해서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 그 이어폰 사용 부탁드린다고. 왜냐면 제가 직접 말하면은 싸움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무사님 통해서 하루 참았어 그냥. 왜냐면은 이제 그분도 갑자기 허공에서 아 그래요? 그러고 이어폰 뿅! 하고 <laughs> 이렇게 이어폰 꺼내가지고 갑자기 이어폰 들을 수 없잖아. 그래서 그분도 그 가족한테 이어폰 갖다 달라라든지 아니면 뭐 이어폰을 구매를 한다든지 뭔가 그런 게 필요할 테니까 하루는 그냥 참았어. 마법사일 수도 있죠. 아이, 그 마법사의 입장으로서 일반인을 배려한 거죠. 나는 물론 허공에서 마법 뿅 해서 이어폰을 꺼낼 수 있어. 나는 마법사니까. 하지만 일반인은 그럴 수 없잖아. 그것만 있었던 게 아니야. 병실에서 트러블이 그분이. 제가 이제 너무 자세한 얘기는 해드릴 수 없지만 그냥 대표적인 게 핸드폰 스피커였을 뿐이지 그거 말고도 굉장히 많았어요. 뭐가. 이제 같은 병실 쓰는 분들하고도 트러블이 많았고 의료진 분들이랑도 트러블이 많았습니다. 입원을 하신 거잖아요. 외출 신청을 하셨나 보더라고요. 이제 의사분이 안 됩니다. 환자분 못 나가세요. 나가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니까 이제 화를 내는 거예요. 아냐, 어제는 된다고 하더니 왜 안 되냐고 자기 답답해서 여기 못 있겠다고 막 화를 막 내시는 거야. <laughs> 누워가지고 그거 들으면서 뭐지? 이게 약간 그런 분이셨는데, 이제 제가 3일차 돼서 잠을 못 자니까 이제 완전 이제 얼굴이 퀭해진 거지. 눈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고 이렇게 완전. 그래서 남편이 와가지고 왜 이렇게 얼굴이 상했냐. 그러니까 잠을 3일 동안 못 잤다. 왜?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영화 보시는 분이 하루 종일 저러고 보고 계셔서 쪽잠도 못 잤다 라고 하니까 간호사님한테 다시 재차 부탁을 드렸어요. 저분한테 이어폰 사용 좀 강력하게 말씀을 해달라. 면회 시간이니까 저도 남편도 병실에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분한테 가셔가지고 간호사님이 아, 땡땡 환자분 저희 이어폰 사용하실게요 하니까 이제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은 나를 콕 집으면서 왜요? 이게 들린대요? 아, 옆옆 침대 여자죠?
아 진짜 유난이야 이러면서 그냥 그대로 계속 핸드폰 스피커로 영화를 보는 거예요. 남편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났지만 가서 정중하게 다시 말씀을 드렸어요. 이어폰 사용 좀 해주세요. 많이 힘들어합니다. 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그 말을 듣고 한 3초 정적이 있었어요. 갑자기 그 환자분이, 여자분이 복도로 막 나가시면서 병실에 모르는 남자가 자기를 억압한대. 그래서 간호사 스테이션에 가서 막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막 자기는 환자인데 의료진도 아니고 모르는 남자한테 왜 자기가 억압받아야 되냐고 그러면서 막. 당연히 CR도 안 막히겠죠. 면회 시간인데다가. 그래서 이제 간호사님들 반응이 싸늘하니까 내용이 바뀌더라고. 막 너네도 다 한 통속이지? 그러면서 막 간호사님들 막 욕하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야. 그래서 제가 병실에서 꾹 참고 있었거든요. 그 너네 한 통속이지에서 넘어가는 게 내 남편 쌍욕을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저도 그거 듣는 순간 뚜껑이 열려가지고 복도까지 뛰어나갔어, 나도. 아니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실 수가 있냐고. 저희가 뭐 욕을 했어요, 뭐 사람을 때리기를 했어요, 뭐 윽박지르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어폰 좀 쓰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그러고 막 나가서 막 나가서 싸웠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틀린 말 한 게 아니잖아. 다 맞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할 말이 없잖아요. 간호사 욕도 하고 우리 남편 욕도 하고 병원 욕도 했는데 반응도 싸늘하고 당사자인 내가 나와서 따지기 시작하니까 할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나를 잠깐 쳐다보더니 자기 갑자기 너무 아픈 것 같다고 바닥에 들어 눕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환자인데 자기를 왜 이렇게 괴롭히냐고. 나 너무 아프다고 막 들어 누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질 수 없다. 너 누워? 나도 누울 거야. 그리고 저도 그 옆에 같이 누웠어요. 아 저도 너무 아프다고. 저 3일 동안 잠을 못 자서 못 서 있겠다고 나도 옆에 같이 들어 누웠어. 이렇게. 왜? 그러니까 이제 그 환자분도 약간 이쯤 하면은 깨갱하면서 가야 되는데 얘 뭐지? <laughs> 싶었나 봐. 같이 들어 누워버리니까 이제 간호사님들이 이제 막 이제 환자분들 일어나시라고 진정하시고요. 일단 병실 들어가실게요. 그리고 이제 수습을 해주시더라고요. 며칠 동안 간호사님들이랑 조무사님들한테 부탁드렸던 건데 결국 이렇게 일이 터지니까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그때 저녁 시간이었거든. 면회 시간이라서. 이게 끝이 아니에요. 병실에 들어가서 제 침대에 앉아서 이제 좀 진정을 하고 있는데 저랑 싸운 환자분이 자기 병실 침대에 누워가지고 제 얘기를 계속 하는데 저를 어떻게 죽일 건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계속 떠드시더라고요. 옆옆 침대 여자 밤에 잠들기만 해봐라. 쥐도 새도 모르게 죽여버리겠다. 나 어차피 아파서 병원에 있고 어디 가고 싶은데도 못 가니까 뭐 여기 병원에 있으나 구치소에 들어가나 상관없어 막 그러면서 막 그래서 되게 막 구체적인 계획을 계속 떠드시더라고요. 가만히 듣다가 하고 이제 <laughs> 핸드폰 녹음을 켰어. 좀 그러다 말 줄 알았거든. 날 어떻게 죽일 건지 어떤 방법으로 뭘 쓸 건지 되게 자세하게 1시간 동안 얘기하시는 거야. 듣다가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녹음을 끄고 나가서 간호사님한테 가서 그 얘기를 하고 병실을 이제 옮겨주셨는데 거기 옆옆 병실에 있던 할머님께 부탁을 드려서 저랑 자리를 바꾼 거예요. 제가 병실 위치를 보고 퇴원 요청을 드렸어요. 내일 퇴원하겠습니다. 저 그냥 집에 가겠습니다. 저 여기 있다 무슨 일 생길지도 모르고 그냥 집에 가든지 다른 병원으로 옮길게요 라고 해가지고 이제 퇴원 요청을 하고 그날 이제 자려고 바꾼 병실에 갔는데 할머님들이 다 그 짠해 보이는 표정 있지.
아이고 젊은 애가 고생이 많어 그러면서 막 여기 와가지고 두유 좀 먹어보래. <laughs> 까자도 먹으래. <laughs> 오히려 바뀐 병실에서 힐링을 좀 받고 잘 잤어 그날. 다음날 이제 보고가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전날 이런 일이 있었다. 병원 관계자분들이 아침부터 줄줄이 오셔가지고 사과를 하시러 병동 책임자분 오셔서 사과하시고 그 상대편 그 싸우신 환자분 담당 교수님 오셔서 사과하시고 제 담당 교수님 오셔서 사과하시고 제 담당 주치의 <laughs> 오셔서 사과하시고 병원 경비 거기서 이제 남편한테 전화 가서 사과하시고 얘기가 거길로 넘어가더라고요. 경찰 신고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러니까 이게 병원에서도 수위가 높은 강도가 센 폭력 사건으로 취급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 정도 되니까. 왜냐면은 스테이션 나가서 소란을 떤 것도 떤 거고 1시간 동안 굉장히 구체적인 살해 협박을 들었잖아요. 제가. 그리고 녹음본이 있죠. 맞아요. 제가 녹음본이 있었잖아요. 저의 담당 교수님이 굉장히 화를 많이 내셨어요. 이거는 그냥 넘길 수 없다. 이거를 그냥 넘기면 큰일인 거다. 경찰 신고는 저희 아빠가 저를 말리셨어요. 너무 힘이 들 거고 그냥 병원에 후처리를 다 맡겼습니다. 되게 강력하게 얘기했어요. 저분 그냥 두시면 안 될 것 같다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다음날 저는 바로 퇴원을 했고요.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그냥. 지금 곱씹어 보면은 <laughs> 그냥 웃겨요. 잘 생각해봐. 면회 시간에 이어폰 좀 써주세요 라고 했더니 갑자기 병실에 모르는 남자가 있어요. 모르는 남자가 날 억압해요. 그러고 뛰쳐나가는 <laughs> 사람을 생각해봐요. 인생에 두고두고 말할 수 있는 썰 하나 생긴 기분이야.